신창원, 신창원, 잘 들어. 고무법 알려줄게. 응? 니네 집은 지금까지 나를 속였어. 알아? 응? 조촌동 부양 와서 내 새집 싹 망한 그 여성이 발언을 잘못했단 게 알았어? 신창원 가족 오늘 이리 영정동 얘기 싹 불었어. 그러듯이 다시 한번 니네 고모관계는 성이 같아야 돼. 시댁이라도 성이 같아야 고모라고 그래. 알았어? 삼성 교우 이제 알았냐고. 응? 여성을 고아로 데리고 와서 네가 시어먹으면 돼. 어, 고아 데리고 와서 네가 나이 먹어도 연애해도 되고. 뭔 말인가 알지? 응? 대구 폭파범도 되고. 니네 시어먹으면 돼. 고아 데려가. 아니야? 응? 발산 아리랑 축제야.